성경 말씀 디모데후서 삼 장 십사 절에서부터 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그러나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너는 네가 누구에게서부터 배운 것을 알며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게 유익한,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아멘. 어, 어떻게 지난 한 주간 잘 지내셨나요? 여러분들 지금 표정 보니까 표정이 많이 안 좋아요. 아마 어, 전도사님이 생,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럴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일상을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여러분들 평상시 때 어떻게 지낼까 생각을 했는데 아마 이러겠죠. 한 밤 아침 한 열 시, 열한 시쯤 그때 일어나서, 그러면 지금 시간이면 자고 있는 시간이겠죠. 그때쯤 일어나서 어, 대충 아침 겸 점심 좀 먹고, 그러고 한 오후 한두 시까지 띵가띵가 놀다가 집에서, 아니면 숙제 좀 하다가 한 한두 시쯤에 이제 학원을 갑니다. 학원을 가서 그렇게 한 오후 네 시, 다섯 시까지 있다가 집에 와서 저녁을 먹어요. 그리고 또 저녁 먹은 이후에 또 학원 가는 친구들도 있겠죠. 이제 학원을 안 가는 친구들은 집에서 숙제 좀 하다가 이제 한 보통 한 밤 여덟 시, 아홉 시쯤 되면은 본격적으로 핸드폰으로 달리기 시작합니다. 언제까지요? 새벽 두 시까지요. 새벽 두 시, 세 시까지 쭉 그렇게 게임도 하고 인스타도 보고 뭐 이것저것 열심히 하다가 엄마가 야 이제 그만 자! 하면은 그때서 음 하면서 엄마 미워하고 그때 자시는, 아마 여러분들이 그러고 있지 않을까라는 작은 추측을 해봅니다. 웃고 있는 친구들 보니까 지금 본인들이 그러고 있다라는 거겠죠. 그렇기 때문에 아마 지금 이 시간이 되게 피곤할 시간이에요. 왜냐, 나는 지금 자고 있어야 되는 시간인데 내가 지금 뭐 하고 있는 건가, 그럴 수도 있는데, 참 정말 감사한 건 여러분들이 그 피곤한 몸을 이끌고 이렇게 예배의 자리에 나와서 여러분들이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게 너무나도 복되고 축복된 자리입니다. 그래서 지금 좀 피곤하지만 정말 이 예배를 통해서 정말 영적으로 영적인 힘을 더욱더 마음껏 얻어가는, 그리고 영적으로 재충전해 나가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 우리가 지금 계속해서 이제 신앙의 발판, 우리의 신앙은 어디에서부터 시작해야 됩니까? 라고 해서 말씀을 계속해서 나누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한번 그러면은 좀 간만에 문제를 한번 내봅시다.
어, 우리의 신앙의 시작을 어디에서부터 해야 된다고 지금 계속해서 지난 삼 주간 동안 서론에서 계속 말씀을 했어요. 그리고 지난 계속해서 어, 지난 삼 주간 동안 이거에 대해서 우리가 계속해서 말씀을 나눴어요. 우리의 신앙의 시작은 어디에서부터 시작해야 할까요? 너무 어려운 문제인가요? 네. 여러분들 제가 서론을 안 쓰면 서론을 안 쓰니까 모르시죠? 그래서 제가 문제를 낸 거예요. 여러분들의 메시지를 잘 듣고 있나? 우리의 신앙의 시작은 어디에서부터 시작해야 될까요? 라고 했을 때 아, 아무도 못 맞히니까 제가 쓰겠습니다. 바로 하나님을 믿는 것에서부터 시작한다고 저희가 계속해서 말씀을 나눴죠. 어떤 하나님이요? 어떤 하나님이었을까요? 성경에서 말하는 하나님이요. 성경에서 말하는 하나님을, 성경에서는 하나님을 어떻게 지금 말씀하고 있나요? 성경에서는 지금 하나님에 대해서 어떤 하나님이라고 말하고 있나요? 네, 삼위일체 하나님이요. 성부 하나님, 성자 예수님, 성령 하나님에 대해서 저희가 지난 한, 지난 삼 주간 동안 계속해서 말씀을 나눴어요. 그리고 모든 신앙은 여기에서부터 시작해야 된다. 이 하나님을 믿는 것에서부터 시작해야 된다 라고 저희가 말씀을 나눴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러분들이 이 하나님을 어떻게 알고 믿을 수가 있을까요? 여기서부터 이제 가장 큰 문제잖아요. 그래 뭐 하나님을 뭐 그래 뭐 하나님을 믿는 것에서부터 시작한다는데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알고 올바르게 믿을 수 있을까요? 그 질문에 대한 답은요, 너무나도 간단해요. 어디요? 성경, 다른 말로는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요, 하나님을 알아갈 수 있고요, 그렇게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요, 말씀을 통해서요, 이 성경 말씀을 통해서요, 자기 자신을 나타내고 계세요. 보이고 계세요. 자기 자신을, 그거를 뭐라고 하냐면 계시라고 하거든요. 자기 자신을요, 계시하고 계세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성경을 보고 주일 말씀을 듣는 것, 이게 그냥 단순하게 단순하게 그냥 아 지루한 시간, 아 내가 이걸 왜 해야 되지? 이게 아니에요. 하나님을 알아가고 하나님께 하나님의 어떤 분이신지 알아가고 그분을 믿어가는 그 시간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성경을 읽어가고요, 주일 강단 말씀을 듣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의 평상시에 기도수첩하는 거 너무나도 복된 일이라는 거예요. 왜요? 그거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알아가는, 하나님의 어떤 분이실까 그것들을 알아가는 그 시간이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성경이라는 게요, 하나님의 말씀, 이 성경이라는 게 정확한 목적이 있어요. 성경에 목적이 있습니다. 그 목적이 뭘까요? 여러분들 이 성경이 약 쓰여진 지가 어 이제 아담 때로부터 했으니까 거의 육천 년 가까이, 이제 모세가 모세가 썼, 썼다라고 이제 썼던 이제 창세기부터 시작해서 모세 오경이죠. 제일 앞에 있었던 그 모세 오경을 기준으로 했을 때 그때가 한 비씨 한 천사백 년 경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비씨 천사백 년, 천이백 년 이때 그 경이라고 했을 때, 그럼 지금으로부터 거의 오천 년 전에 쓰여졌던, 오천 년 전부터 시작되어졌던, 그리고 수백 명의 사람이 쓰였던 이 성경 육십육 권, 이 성경이 쓰여진 이유와 목적이 뭘까요? 그 이유와 목적이 뭘까요? 그거를 알아야 되지 않을까요? 성경이 쓰여진 목적은요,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 말씀에 보면요, 뭐라고 나오냐면요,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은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라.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거래요. 예수님이 직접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이 성경은 영생을 얻는 건데 그 영생을 얻는 방법, 나를 증언하고 있는 거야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리고요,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 절 말씀에 보면요, 삼십일 절 말씀이죠. 삼십일 절 말씀에 보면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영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라. 지금 누구를 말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성경을 기록함은 너희가 누구라고요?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말하는 거예요. 그거를 알리고자 이 성경을 썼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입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십오 절 말씀에 보면 지금 뭐라고 나와 있어요? 십오 절 말씀에 보면 성경은 늘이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려 함이라. 지금 성경에 쓰여지고 있는 이유와 목적이 정확하게 뭘 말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성경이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냥 뭐 과거에 야 이랬대 저랬대, 뭐 이스라엘 이스라엘 백성이 야 포로로 끌려갔대, 뭐 야 갑자기 출애굽을 했대, 뭐 홍해가 갈라졌대. 지금 단순하게 그것만을 이야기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성경의 그 모든 것들을 통해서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게 뭐냐면요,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사실이고 그분을 통해서만 우리가 하나님을 만날 수 있어. 그분을 통해서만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어. 삼십구 절에는 영생을 얻을 수 있어. 삼십일 절에는요, 생명을 얻을 수 있어. 오늘 십오 절에는요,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그 안에 모든 게 다 있어. 철저하게 목적이 하나님을 만나서 구원, 여기에 목적을 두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자, 원래 인간은 어때요? 하나님의 창세기 일 장, 이 장에서 원래 인간을 창조했을 때 모습은 어때요? 하나님과 함께 해야 되는 그런 존재예요. 근데 여러분들 너무나도 잘 알잖아요. 창세기 삼 장 사건 이후로 하나님을 떠났어요. 하나님을 떠나버렸어요. 인간의 방법으로는요, 그 하나님의 떠난 걸 해결할 수 없어요. 그 죄를 해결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직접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내가 널 구원할 거야. 내가 그걸 구원할 거야. 너희들을 구원해 나갈 거야. 그래서 너희와 영원토록 함께 할 거야. 그거에 대해서 쓴 게 뭐예요? 네, 그거에 대해서 쓴 게 성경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말씀을 읽을 때요, 지금 이 시간 이렇게 선포되는 말씀 가운데서 또 혹은 성경을 읽을 때요, 그냥 어 그냥 역사책이네 이렇게 읽는 거 아니에요. 아, 하나님이 이렇게 역사하셨구나. 하나님이 이렇게 우리를 만나주셨구나. 그 하나님이 지금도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이 마음을 가지고 성경을 읽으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성경에 단순하게 이걸로만 끝나는 게 아니에요. 이 성경에는요, 이 말씀에는 엄청난 능력들이 담겨져 있어요. 에스겔서 삼십칠 장 일 절에서부터 십 절 말씀에 보면 뭐라고 나오냐면요, 마른 뼈가 마른 뼈와 같은 그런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요, 엘, 그 뭐냐 에스겔 선지자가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합니다. 근데 그 마른 뼈, 마른 뼈라는 거는 밟아 부스러져서 없어진, 죽은 지 너무나도 오래된 그런 상태를 말하는 거예요. 죽은 지 너무나도 오래된 그런 상태에서 어때요? 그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지니까요, 그들이 일어나서 힘줄이 생기고 핏줄이 생기고 힘줄이 생기고 근육이 붙어서요, 가죽이 붙고요, 큰 군대로 일어났어요. 언제요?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갔을 때요.
그게 이제 그 에스겔 같은 경우에는요, 이제 영적으로 완전히 죽어버린, 영적으로 완전히 죽어버린 이스라엘 백성을 나타내는 건데요. 지금 여러분과도 똑같은 거예요. 여러분들이 지금 영적인 이스라엘이잖아요. 여러분들이 영적으로 완전히 죽어있는, 세상의 것으로 완전히 휩쓸려 내려가서 영적으로 죽어서 완전히 영적으로 무감각해 있는 그런 여러분들 영적인 그 상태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가잖아요. 큰 군대로 일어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뭐예요? 살리는 말씀이라는 거예요. 모든 것들을 살아나게 만듭니다. 그리고요, 어, 에베소서 육 장 십, 에베소서 육 장 십칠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라고 이야기를 해요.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뭐 구원의 투구, 믿음의 방패 모든 것들을 이야기하는데요. 유일한 무기가 딱 하나 있어요. 그 무기가 뭐냐? 검이에요. 어떤 검? 말씀의 검. 성령의 말씀의 검이라고 이야기를 돼 있어요. 우리가 이 말씀을 붙잡고 있을 때요, 대적 원수 마귀랑 싸워서 이길 수 있는, 그들을 공격할 수 있는 무기가 말씀 가운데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말씀은 뭐라는 거예요? 이기는 말씀이라는 거예요. 이기는 능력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또 뭐가 있나요? 시편 백십구 편 어, 백오 절 말씀에 보면요, 이렇게 나옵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이렇게 나와요. 여러분들 인생길 가는데 너무나도 어두컴컴하고 깜깜하잖아요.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잖아요. 근데 어떻게 가야 될까요? 이 길이 맞나 저 길이 맞나 헤매고 있잖아요. 근데 그 길 가운데요, 아무것도 어두워서 당장 내일이 어떻게, 내일 일이 어떻게 일어날지 모르는 그 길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어떻게 돼요? 등이 되어지고요, 빛이 되어져서 우리가 가는 길을 밝히 보여주신다라는 거예요. 다른 말로 뭐예요? 말씀은요, 인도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 가운데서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서요, 우리의 영적인 죽어서 영적 죽은 영적인 상태를 살리게끔 하시고요, 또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공격해 들어오는 대적 원수 마귀를 싸워서 이기게끔 하시고요, 우리를 완벽하게 인도해 가신다라는 거예요.
우리를 그렇게 완벽하게 인도해 가신다라는 거예요. 이게 어디요? 말씀 가운데 다 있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우리를 어떤 사람으로 만들어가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렇게 해서 하나님이 어떤 사람이요? 오늘 본문이에요. 마지막 절에 나오잖아요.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네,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만들어 가신대요. 하나님이 어떻게 해요? 말씀을 우리에게 줘서 하나님은 이런 분이야. 그리고 내가 너희들을 이렇게 말씀을 붙잡으면 너희들을 살리고 이기게끔 하시고 인도하게끔 하셔서 어떻게 해요? 온전한 사람으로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만드시겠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그렇게 해서 어떻게 해요? 모든 선한 일, 악한 일과 선한 일을 구별해서 하나님의 가장 원하시는 참된 전도와 선교를 해 나갈 수 있는 그런 사람으로 하나님이 바꿔 가신다라는 거예요. 바꿔 가신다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전도사님 항상 결론에서 늘 항상 하는 이야기지만 꼭 기억해야 될 게 있어요. 자, 이런 엄청난 능력이 이런 엄청난 능력이 지금 누구에게 임한 거예요? 누구에게 나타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누구에게 나타나고 있어요? 네, 하나님 자녀에게만 이 능력이 나타난다는 거예요. 불신자들도 똑같이 성경 읽어요. 불신자들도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도요, 목사님의 말씀을 들어요. 듣기는 들어요. 근데 그들에게는요, 이 능력의 말씀이 나타나지 않아요. 말씀의 능력이 나타나지 않아요. 오직 누구에게만 나타나는 줄 아세요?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그 하나님의 자녀에게만 이 말씀의 능력이 나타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시편 일 편 일 절에서 이 절 말씀에 보면 복 있는 사람은, 즉 구원받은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은 어떻게 해요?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복 있는 사람의 기준이 뭐예요? 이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며 묵상하는 사람이래요. 계시록 일 장 삼 절 말씀에 보면 뭐라고 나오냐면요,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 듣는 자, 그 가운데 지켜 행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다른 사람 말고요, 하나님의 자녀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요, 그것을 묵상하고요, 지켜나가잖아요. 그럼 하나님께서 복을 부어주시겠다라는 걸 약속하시는 거예요. 말씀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게 바로 신자, 즉 여러분들이 받은 축복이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단순하게 성경을 읽고요. 그리고 주일 강단 말씀에 와서 주일날 와서 이렇게 강단 말씀을 듣고요. 그리고 평일날 기도 수첩하는 거예요. 매일같이 기도 수첩하는 거예요. 정말 최고의 복된 일이라는 거예요. 왜 복된 일이에요? 그것을 통해서요. 어떻게 뭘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는 거예요. 하나님을 알아가는 거예요. 왜요? 성경의 목적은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하나님을 알아가는 그게 성경의 목적이에요. 근데 그 성경을 읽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지 그분에 대해서 연구를 했을 뿐인데요. 그냥 묵상만 했을 뿐인데요. 하나님은요, 이렇게 우리에게 엄청난 축복을 부어주신다라는 거예요. 이게 뭐예요? 이게 바로 오늘 제목처럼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겁니다. 다른 말씀 아니에요. 하나님 말씀이에요. 그러면은 여러분들 성경 말씀을 통해서 무엇을 묵상해야 돼요? 무엇을 찾아야 돼요? 성경 솔직히 육십육 권 이거 여러분들 안 그래도 이거 그 종이도 얇잖아요. 종이도 얇은데 두껍기도 하고 성경 육십육 권. 이 기나긴 성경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무엇을 묵상해야 돼요? 무엇을 찾아가야 될까요? 다른 거 찾지 마세요. 뭐, 아, 뭐 요, 모세, 모세가 이랬다더라, 요셉이 이랬다더라. 네, 그거 찾는 게 너무너무 중요한데요. 그 뒤에 거를 보셔야 돼요. 아, 모세를 통해서 역사하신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시지? 그리고 일곱 명의 렘넌트들이 함께 하셨던 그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시지? 근데 히브리서 십삼 장 오 절, 오 절 말씀인가요? 거기 말씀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다라고 나와요. 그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하나님이 지금도 여러분과 항상 함께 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성경 말씀을 통해서 그 하나님을 매일같이 찾고요, 매일같이 묵상하시길 바랍니다. 그 하나님을 매일같이 찾고 묵상하시길 바랍니다. 어, 오늘 한번 선생님들하고 한번 좀 포럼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무엇을 포럼했으면 좋겠냐? 지금 성경에서 지금 성경에서 이 성경 육십육 권에서 무엇을 지금 말하고 있는지, 성경의 핵심 내용이 무엇인지, 그리고 이 말씀을 우리가 읽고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들이 묵상할 때 우리에게 어떤 능력이 나타나는지 한번 그거에 대해서 우리 선생님들하고 함께 포럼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정말 이번 한 주간 동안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하나님을 더욱더 알아가고요, 또 그분을 묵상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껏 체험하고 그 말씀의 능력을 마음껏 힘입어서 실제적인 이 하나님의 능력, 이 말씀의 능력이 나의 능력으로 내가 체험하는 이번 한 주간이 되길 바라겠습니다.